안녕. 오늘은 작년에 제가 사이다에서 옷 주문해서 리뷰했던 거 혹시 기억나시나요? 작년에 사이다에서 산 옷을 아직까지도 되게 잘 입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 영상도 생각보다 조회수가 좀 잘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근데 감사하게도 사이다 쪽에서 저한테 이번 여름 옷도 한번 룩 영상을 만들어주실 수 있냐라고 요청을 주셔서 저도 넙죽 받아서 이번 여름 옷을 한번 왕창 구매를 해봤습니다. 짜란! 이렇게 한, 한 뭉텅이가 배송이 왔어요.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은 컨셉은 제가 특히 좋아하는 크롭티 매치 코디들로 준비를 해봤거든요. 요새 제가 눈에 조금 들어왔던 착장들, 간편하게 입을 수 있으면서도 좀 약간 살짝 포인트 있는 멋부린 느낌 살짝 낼 수 있는 그런 룩들을 준비했으니까 같이 요거 열어보면서 한 번씩 입어봅시다. 그러면 까볼게요. 영상 끝에 구독자분들을 위한 쿠폰 안내도 있으니까 꼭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총 열한 개의 제품을 구매를 했고요. 주문은 제가 오월 십팔일 토요일에 주문을 했거든요. 근데 어제 도착을 했어요. 이십삼일 목요일에 도착을 했습니다. 주말 포함해서 한 오 일 정도가 걸린 것 같은데 맞나요?
네.
주문 제작 상품이나 뭐 조금 대기를 해야 하는 뭐 이런 특별한 사항이 없으면 생각보다 전에도 그랬지만 사이다가 그렇게 배송이 늦은 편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는 첫 번째 착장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크롭티. 짠! 프린팅이 너무 귀여워서 골랐어요. 이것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컬러 중에 하나라서 차콜? 약간 브라운 느낌의 차콜에 귀여운 체리와 리본? 약간 러블리한 느낌의 프린팅이 들어가 있는 티인데, 그래서 지금 이거에다가 뭘 입을까 뭐 고민인데 치마를 매치했으면 좋겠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치마를 두 가지를 샀으니까 한번 골라주세요. 요새 이런 벌룬 타입의 치마들이 많이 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구매를 해봤는데 요 치마의 장-, 이 특징은 요 리본에 있어요. 리본 너무 귀엽지 않나요? 보이세요 혹시?
그래서 요거 아니면 개인적으로 저는 이 카고 라인 옷들이 유행할 때 전 low rise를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저 허리가 좀 긴 편이라서. 그래서 그걸 분절시켜 보려고 하이 웨이스트랑 크롭티를 조합을 좋아하는 건데 약간 이런 카고 스타일의 스커트들이 low rise 타입으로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게 싫어서 버티고 버티고 있다가 이건 사실 딱히 low rise는 아닌 것 같고 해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근데 지금 색깔이 이 베이지 톤이 뭔가 차콜하고 잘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조금 더 러블리 하려면 저 리본 있는 벌룬 스커트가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둘 중에 어떤 게 더 나을까요?
둘 다 입어보시죠.
아, 좋아요. 그러면 뭐 먼저 입을까요?
그치.
이 치마. 그럼 요거랑 차콜 티를 먼저 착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 짠! 첫 번째 룩입니다. 생각보다 요 상의 자체가 아주 크롭하지 않아요. 저는 살짝 너무 크롭할까봐 조금 걱정하긴 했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크롭한 기장은 아니고 면이 생각보다 엄청 좋은데요? 엄청 부드러운 느낌? 프린팅이 이렇게 두껍게 있는데도 덥지 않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팔 길이도 되게 괜찮아요. 좀 그 미운 팔뚝살이 보이지 않는 적당한 기장감의 어, 어, 팔 길이라서 나쁘지 않은 것 같고 근데 사실은 조금 저는 크롭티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조금 더 크롭이어도 <laughs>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 들기는 해요. 근데 뭐 이거는 뭐 적당히 이렇게 접어 입거나 아니면 진짜 low rise나 조금 더 이런 하이의 바지 선이 좀 낮은 걸 입으면 상관없을 것 같긴 해요. 근데 너무 귀엽죠? 아, 그리고 이 치마는 생각보다 엄청 예뻐요. 짠! 보이시나요? 이거 짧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짧지 않고 아 이거 얍! 짠! 이 정도? 응? 엄청 귀엽. 근데 이 치마는 속바지 이런 거 하나도 없어요. 알아서 잘 챙기자라는 타입의 치마인 것 같습니다. 근데 전 개인적으로 저 리본 치마가 더 귀여울 것 같아서 한번 갈아입어 볼게요. 기다리세요. 여러분, 이거인 것 같아요. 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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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지 않나요? 이거 뭐지? 얘도 마찬가지로 속바지는 없어서 알아서 잘 챙겨 입어야 할 것 같긴 한데 요게 맞는 것 같네요. 요 티의 이 프린팅의 러블리한 느낌이랑 이 치마의 요런 퐁실퐁실한 쉐입이랑 리본이 디테일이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꾸미지 않았는데도 굉장히 러블리한 느낌이 살살 나는 그런 느낌? 그리고 여기 이 아래 치마가 이렇게 봉실봉실하고 좀 부피감이 있다 보니 상대적으로 상체가 되게 말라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뭔가 저는 막 사실 엉덩이랑 골반에 막 그렇게 크게 자신 있는 타입이 아니라서 그런지 굉장히 마음에 드는 조합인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사이다 앱 자체에서 사이즈를 추천해주고 있거든요. 어플 들어가시면 개인 사이즈를 적는 란이 있어요. 적어주면 해당 옷에서 추천하는 사이즈를 보여준단 말이에요. 저는 보통은 사이다에서 옷 살 때는 그 추천 사이즈를 보고 거의 구입을 했어요. 근데 사실 이 치마 같은 경우는 X 스몰을 권장하긴 했는데 X 스몰이 아쉽게도 품절이어가지고 스몰 사이즈를 구매를 했는데 이게 밴딩 타입의 스커트라서 그런지 그렇게 막 크거나 한 느낌은 안 들고 오히려 길이감에 있어서는 얘가 조금 더 그래도 길지 않을까 싶어서 치마를 자주 입지 않는 저한테는 좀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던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 만족스러워요. 일단 첫 착장이 아까 그 베이지 스커트보다는 요거 요렇게가 훨씬 더 잘 어울리고 뭔가 귀여운 것 같습니다. 평소에 귀여운 옷을 잘 입진 않지만 좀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이 치마 같은 경우도 살짝 빠시락거리는 느낌이라서 요 구겨지지 않고 이 풍성함이 죽지 않아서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이 프린트도 너무 귀여워요. 그럼 두 번째 착장으로 넘어가 볼게요. 요거 같은 경우는 정말 베이직한 디자인의 오버핏 반팔 크롭티예요. 얘도 기장감 보니까 아주 크롭할 것 같지는 않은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슈퍼 그레이 컬러라서 아주 마음에 들 것 같아요. 한번 입어볼게요. 뿅! 이건 뭐 거의 그냥 원래 제가 입는 옷 같은데요. 짠! 요거 바지는 제가 그 전에 사이다 영상에서 마음에 들었다고 했던 핑크색 카고 바지의 진 버전입니다. 이렇게 밴딩인데 끈으로 조절하는 거여가지고 엄청 편하고 그냥 약간 기본이에요, 진짜. 티도 살짝 낙낙한 느낌? 정말 툭 걸친 느낌의 옷인 것 같아요. 넉넉하고 옆으로도 커가지고 오버로 입으려고 미디움을 샀거든요. 하나 더 작은 거 했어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저는 살짝 걱정했었단 말이에요. 사이다의 크롭 뭔가 많이 짧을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전반적으로 그렇게 짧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편하고요. 일단 재질감이 근데 좀 다 좋아. 살짝의 탄탄함이 있고 보들보들한 느낌? 그래서 요건 진짜 기본, 기본인 것 같아요. 조금 크롭을 한번 시도해보지 않으셨던 분들도 요 정도 기장은 조금 입문 정도로 시도해볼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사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크롭의 기장은 진짜 딱 이렇게 가만히 툭 있다가 손 들었을 때 살짝 살이 보이는 정도? 이 정도 느낌을 좋아하거든요. 이게 뭔가 약간 슬쩍 툭 보이는 그런 느낌이랄까? 그래서 <laughs> 그래서 이 기장을 너무 좋아하는데 이 바지도 사실 나중에 다시 제가 새로 영상을 찍겠지만 되게 괜찮아요. 아, 나 어, 뭐 신경 안 썼는데? 했는데 핏이 좀 살고 좀 뭐, 음, 쿨해 보인다고 해야 할까요? 그런 느낌의 하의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만족스럽네요. 어, 괜찮은데요? 이런 회색 티는 진짜 좋아해가지고 그냥 좀 가을 넘어갈 때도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아까 그 치마랑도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아요? 그 봉글봉글한 그런. 그래서 만족스럽습니다. 그러면 다음, 다음 착장. 짜란. 요 티셔츠 같은 경우는 가슴 앞쪽에 이렇게 리본 모양 약간 덧대져 있는 요게 포인트거든요. 요거를 다시 그 베이지 치마랑 입어볼게요. 짠! 오! 드디어 제 짝을 찾은 것 같아요, 이 친구. 어, 되게 심플하면서 포인트가 있어서 기본 티로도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얘는 하나 더 큰 걸 했어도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제가 이거 스몰 사이즈 골랐거든요. 근데 약간 요거, 요 가슴 위에 이, 이 리본 높이가 조금 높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살짝 더 내려왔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약간 들면서 하나를 더 크게 할 걸 그랬나? 라는 생각이 조금 드네요. 음. 요 팔도 그렇고 조금 더 약간 좀... 아, 제가 산 볼레로가 있어서 그거랑 같이 매치를 해볼게요. 잠시만요. 음. 요거는 없던 일로 하고 다음 착장으로 넘어가 볼게요. 여러분, 제가 나시를 사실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그래도 여름 옷이면 약간 그 여리여리한 느낌을 내는 데는 나시만한 게 민소매만한 게 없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민소매를 두 가지 골랐는데, 두 가지나 골랐는데 그 중에 하나 요거 아이보리 요거 먼저 열어볼게요. 짜란. 요새 또 요런 블라우스도 아니고 약간 레이스도 아니고 요런 타입의 탑이 좀 또 잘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넘어가지 못하고 또 요거 골랐습니다. 한번 그러면 얘는 요거 요 제가 약간 잠옷 느낌 나는 팬츠를 하나 골랐어요. 요거랑 한번 매치를 해볼게요. 자, 다시 뿅! 짠!
어때요? 갑자기 여름이 됐죠? 어, 근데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민소매를 잘 입지 않는 게 겨드랑이랑 이 팔뚝 라인이 너무 드러나는 게 전 개인적으로 별로 약간 자신이 없어가지고 그런 거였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레이스가 이렇게 나와 있고 요 라인 자체도 너무 그렇게 얇은 느낌이 아니에요. 좀 군살 같은 걸 싹 다 가려주고 또 뭔가 스퀘어 넥이라서 좀 뭔가 좀 더 여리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죠. 가릴 건 다 가리고 그리고 여기 좀 벌, 약간 퍼지는 느낌도 그렇고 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바지를 약간 파자마 같은 느낌의 바지를 매치했단 말이에요. 얘가 약간 이렇게 레이시하고 좀 러블리한 소재임에도 불구하고 좀 되게 안고인 것처럼 한 번 좀 눌러주는 느낌이 있네요. 뭔가 약간 진짜 파자마 입은 느낌? 나는 원래 집에서도 잠옷도 이렇게 요정처럼 입고 있는 <laughs> 사람이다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옷 아닌가요? 그래서 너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거, 이거 바지도 진짜 마음에 드는 게 더운 소재가 아니기도 하고 여기 세로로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어서 되게 좀 길어 보이는 느낌 있달까? 그러고 넉넉한 기장감에 약간 핏 자체도 조금 더 A로 떨어진 느낌이라 좀 허리도 얇아 보이고 다리도 좀 훨씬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네요. 물론 꼭 이렇게 파자마 스타일로 꾸미지 않고 아래 바지는 조금 더 깔끔한 걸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워낙 너무 귀여운 느낌이라서 단추, 단추 디테일도 마음에 들고 열리는 건 아니고 위로 쏙 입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안에 안감도 있어. 약간 이너가 살짝 있어요. 그래서 비침도 확실히 좀 덜한 것 같고 기장감도 진짜 딱 마음에 들어. 너무 길지 않아서 너무 그러고 짧지도 않고 이거 진짜 추천드려요. 이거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laughs> 고양아? <laughs> 그 마지막 마지막 짜란! 드디어 나왔습니다. 완벽한 탑, 크롭 탑입니다. 얘는 일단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골랐고 이거 일단은 갈아입어볼게요. 마지막 하의랑 아까 보여드렸던 볼레로랑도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일단은 이거 하의랑 같이 해서 입어보고 마지막 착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뿅!
짠! 이렇게 볼레로를 걸쳐봤어요. 이 볼레로가 앞에 끈을 리본을 다 그냥 빼니까 이렇게 그냥 오픈 타입으로도 연출이 가능할 것 같네요. 괜찮죠? 이렇게 하니까 사이즈가 조금 컸던 것도 커버가 되고 뭔가 이 색조합도 이 하늘색? 이 포인트가 딱 되고 나머지는 살짝 눌러주는 느낌이라서 되게 약간 꾸안꾸 스타일로 진짜 잘 입을 것 같아요. 제가 사실 좋아하는 룩들도 과하지 않고 한 턴 눌렀는데 포인트는 있는 그런 룩을 좋아하는데 요번에 구매한 옷들이 다 전반적으로 그런 포인트는 난리가 났네. 포인트는 있지만 약간 너무 과하지 않은 그런 느낌의 착장들이라서 다 전반적으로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던 것 같고 베스트를 뽑자고 한다면 베스트는 어... 사실 처음에 그 벌룬 치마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저는 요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 사이즈 때문에 아쉽긴 하지만 요거 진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번에 주문한 거 전, 전부 다 마음에 들어가지고 베스트를 뽑는 게 거의 의미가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마음에 들지만 어, 이 볼레로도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고 요렇게 여기까지 하면 제가 이번에 주문한 저의 원포인트 여름 룩은 끝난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사이다에서 이런저런 옷들을 시도하면서 또 새로운 스타일을 많이 알게 돼서 너무너무 재밌었고 특히 저 벌룬 스커트 같은 경우는 진짜 진짜 너무 새로운 발견이어가지고 어, 제가 진짜 스커트를 입을지 안 입을지는 사실 잘 모르겠지만 몇 번 도전해볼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들었고 전반적으로 사이다 옷들이 저번에도 그랬지만 생각보다 퀄리티가 나쁘지 않아서 이번 여름 옷 어떤 거 입어볼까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사이다 어플 들어가셔서 한번 쭉 스캔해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요 영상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사이다에서 십오 퍼센트 할인 쿠폰도 증정해드린다고 하니까 더보기란 참고하셔서 꼭 할인받고 여름옷 예쁘게 구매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구매한 옷들에 대한 정보도 더보기란에 같이 참고로 적어놓을 테니까 참고하셔서 잘 구매하시기를 바랄게요. 그럼 저는 오늘 이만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저 내일 울산 가거든요. 촬영하러. 하루 휴차가 있어서 그때 입을 옷 여기서 챙겨가면 될 것 같아요. 아주 재밌겠습니다. 울산 가서 만약에 사진 찍어서 올 수 있으면 또 찍어서 영상에 같이 참고해서 붙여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진짜 안녕. 와, 와, 안녕. 빠빠빠.